안녕하세요. 유웨이 진로진학센터 박성철 대치센터장입니다. 예, 오늘은 좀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리려고 유튜브 찍게 됐는데요. 저희 대치센터에서 2022년도 봄맞이 신학기 컨설팅 이벤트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저희가 이제 3월 달에 여러분들 1, 2월 달 공부 많이 하셨잖아요. 겨울 동안 공부한 거, 내가 공부를 열심히 잘하고 있었는지, 아니면은 혹시 이제 재수를 해야 된다고 하면 내가 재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온 학생 같으면은 내가 고1 대비 뭘 해야 되는지, 학생부 종합전형 관련돼서 내가 학생부 관련된 내용들을 뭘 만들어야 되는지, 혹은 2학년 학생 같은 경우는 1학년 때 나왔던 성적이나 내가 만든 학생부 정도 가지고서 어느 정도 지원이 가능할지, 또 뭘 만들어서 준비를 해야 되는지, 모든 것들 다 A부터 Z까지 입시에 관련되어 있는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저희가 컨설팅을 하면 보통 1시간 정도 시간이 소비가 되고요. 1시간 정도 내용 안에서 한 30만 원 정도 비용을 받고서 컨설팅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저희가 진행하는 봄맞이 이벤트는 30분, 아주 엑기스만 딱 짜 모아가지고 30분 동안 진행을 하고, 비용을 10만 원으로 대폭 낮춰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컨설팅이 어떤 건지 한번 봐보시라고 제안해드리는 측면에서 이벤트를 만들게 됐거든요. 사전에 저희 쪽으로 여러분들 성적표, 생기부 관련된 거라든지 지난 겨울 때 했었던 공부했던 포트폴리오, 학생이 원하는 진로나 진학에 관련된 요소들을 미리 저희 쪽 메일로 보내주시면 그 메일 먼저 검토를 하고, 혹은 그런 거 없이 바로 다이렉트로 하고 싶으시면 바로 오셔도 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서 오시면은 저희가 관련된 내용에 맞춰가지고 제가 직접, 센터장 저 박성철 소장이 직접 여러분들 상담을 해서 올해 입시에 대한 내용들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비전에 대한 내용들까지 한번 잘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장소라든지 아니면은 방법에 대한 내용들은 여기 위에 떠 있잖아요. 그쵸? 요 내용대로 신청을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정보들을 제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만남에 대한 내용들은 봄 신학기 걸로 해서 간단하게 30분 짧게 진행을 하지만, 이후에 원하시면은 이후에 연간 형태로 해서 생기부 관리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도 진행할 수 있고요. 또 정기적으로 1년에 3번이나 4번 정도 원하는 시즌에 맞춰가지고 정기적으로 학습 전략 컨설팅도 맞춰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고민하시지 마시고 한번 신청해 보셔서 아, 어떤 거구나 아시면은 훨씬 더 공부를 해 나가거나 입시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뿐만 아니라 대학교 진학 이후에 관련된 요소들까지도 저희가 잘 플랜을 짜서 여러분들의 미래에 대한 내용들도 잘 준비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면들을 고민하신다고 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이번 3월달, 22년 3월달에 저희 유웨이 진로진학센터 대치센터에서 자녀분, 학생 스스로의 미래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결정해 보는 게 어떨까 제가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꼭 좋은 시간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고요. 현장에서, 합격 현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